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화를 잘 내고 남을 헐뜯으며 살아가나요? 부처님은 말없이 한참을 바라보시더니 곁에 있던 거울을 꺼내 조용히 닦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제자야, 먼지가 잔뜩 낀 거울은 자기 얼굴조차 제대로 비추지 못하느니라. 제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은 거울을 손에 들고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도 먼지가 낀단다. 화를 내고 남을 미워하고 어리석은 생각을 품는 순간 우리 마음엔 조금씩 먼지가 쌓이지. 그 먼지가 많아지면 자기 안의 따뜻한 빛도 남의 마음속 빛도 전혀 보이지 않게 되지. 제자는 조심스럽게 되물었습니다. 그럼 그 사람도 자기 마음속 빛을 잃은 걸까요? 부처님은 고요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빛은 잃은 것이 아니라 먼지에 가려져 있을 뿐이다. 누구든 마음을 닦으면 그 빛은 다시 빛나게 될 것이니라. 혹시 오늘 누군가의 날카로운 말에 상처받으셨나요? 그 사람도 어쩌면 마음속 거울에 먼지가 잔뜩 끼어 자기 얼굴조차 보지 못하는 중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하루 우리 마음의 거울부터 살며시 닦아보면 어떨까요? 당신 마음속의 빛은 지금도 여전히 따뜻하게 빛나고 있으니까요.